흥남부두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어르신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부산 자갈치에 와 있습니다. 네, 부산은 저의 고향이기도 하는데요. 오늘 바다 냄새 맡으며 자갈치 아지매 노래에 맞춰서 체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르신 어깨를 한쪽씩 올려봅니다. 큰 박수 쳐주세요.
흥남부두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 내어 울었네 소리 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주먹 쥐고 짠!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나를 데려가다오.
가슴으로 안아보세요. 한 손씩 앞으로 쭉 뻗어봅니다.
영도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주먹 쥐고 짠! 자, 다시 한 번 더 어깨를 움직여주세요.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흥남부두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 내어 울었네 소리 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주먹 쥐고 짠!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나를 데려가다오.
가슴으로 안아주세요. 한 손씩 앞으로 쭉 뻗어볼게요.
영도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주먹 쥐고 짠!
자갈치 아지매가 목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영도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자갈치 아지매.
네, 자갈치 아지매 노래 맞춰서 체조를 해보겠습니다. 네, 동작이 조금 많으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자, 첫 번째 동작은요. 한 손을 내미시고, 자, 멀리 큰 박수를 쫙 쳐주세요. 쳐주시고 물고기가 움직이듯이 오른쪽, 왼쪽, 좌우로 움직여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박수를 짠 치시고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동작은요. 자, 주먹 쥐고 손을 쫙 펴주시는 동작을 네 번 해볼게요. 주먹 쥐고 짠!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주먹 쥐고 짠 해주시는 동작을 네 번 해주세요. 자, 다음 동작은 반짝반짝 반짝이는 이 부분에서요. 손목을 돌려서 가볍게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씩 시작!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자, 다음은 가슴으로 손을 안아서 우리 엄마를 찾는다는 느낌으로 가슴을 이렇게 두드리시면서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동작은요. 영도다리 또 위에서 이런 부분에서는요. 손을 한 손씩 한 손씩 뻗어서 자, 주먹을 쥐었다가 쫙 펴주시고요. 남포동 뒷골목에서라는 표현은 자, 엄지척 하셔서 머리 뒤로 이렇게 어깨 뒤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 동작 연결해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주먹 쥐고 짠! 자, 엄지척 하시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자갈치 아지매를 불러봅니다. 자, 입에서 이렇게 자갈치 아지매를 부르는 표현을 해주시고, 자, 오른쪽으로 두 번, 왼쪽으로 두 번. 네, 자갈치 아지매가 엄마를 부르는 표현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마지막 동작은요. 자, 엄마, 엄마를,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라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열었다가 가슴으로 안고 바깥쪽으로 열었다가 가슴으로 안으시면 됩니다. 네, 우리 어르신들 자갈치 아지매 노래에 맞춰서 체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